밑도 끝도 없이 막 들어와가지고 땀 닦더니 막 이상한 얘기 해가지고. <laughs> 근데 어쨌든 이제 직무적성 검사에 대한 거를 좀 차근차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첫날은 원래 어색한 게 인지상정이니까. 아, 그리고 이 공기업 직무적성 검사라는 게 약간 이제 좀 다른 대기업이나 이런 곳과는 좀 다른 게, 이게 그 국정원이랑도 다른 게, 국정원 같은 경우에 이제 딱 7월 15일, 이번에 7월 15일 날 봤는데 그 7월에 보는 그 시험 하나 딱 노리고 1년 내내 공부하시는 분들이지만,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딱 하나의 기업만 놓고 보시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대체로 어떤 공기업인 간에 하여튼 뭐 죽어라고 원서 내고 그냥 원서 통과되면 다시 시험 보러 가고 막 이렇게 보통 이제 진행되는 걸로 많이들 연습들을 하시더라고요. 뭐 그거 말고도 몇 개만 이제 정해서 하시는 분도 있긴 하지만요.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거는 언제 볼 시험이다라는 걸 정해놓고 공부하는 거라기보다는 이제 그때그때 있을 시험에 대한 이제 일반적인 기본적인 내용에 대한 대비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어디 하나를 딱 꼭 집어넣고 할 수 없는 이 공부라는 게 강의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생각보다 이게 좀 약간 달라야 됩니다. 그래서 아주 깊은 내용까지 이렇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좀 기본적인 내용들을 위주로 이제 우리는 구성을 했습니다. 이게 4주 코스이기 때문에요. 4주 코스면은 제가 하는 과목, 다른 과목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하는 과목에서는 최소한 추리하고 이제 공간지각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데, 뭐 사무지각까지 통틀어서 볼 수 있으면 보게 되는데요. 그런 것들을 4주 안에 다 마스터한다는 거는 그거는 뭐 현실적으로는 좀 힘들고 그 기본기에 대한 내용을 이제 연습을 하게 됩니다. 뭐 어쨌든 과목 얘기가 나온 김에 과목에 대해서 대체로만 이제 훑어보면요. 이게 어떤 기업에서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보통 직무적성 검사다, 뭐 어떤 이름으로 부르건 간에 뭐 적성시험이다, 직무적성시험이다, 무슨 무슨 AT 뭐 이렇게 부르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한전 같은 경우는 그냥 한전이라고 보통 그냥 한전시험 이렇게 부르고 뭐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부르는데 하여튼 직무적성 검사라고 하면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대체로요. 언어, 그다음에 수리, 추리, 공간지각, 사무지각, 그 다음에 상식이 들어가면 들어가고 안 들어가면 안 들어가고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중에서요, 이 5개 과목 같은 경우는 이거하고는 좀 이제 성격이 다른 게, 상식은 알면 맞추고 모르면 틀리는 거죠. 그래서 그 일반적인 대기업의 예를 들면 삼성이 이제 가장 많은 이제 아무래도 오래됐으니까 그거를 예를 들어드린다면 삼성은 이런 건 안 보고 뭐 공간지각도 시각적 사고로 이름이 바뀌어 있긴 한데 대체로 이런 문제들을 한 문제당 1분 정도를 줘요. 수리는 한 문제당 1분 30초 정도 주고요. 근데 뭐 다른 기업이랑 이제 다 평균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한 문제당 1분 정도 주는 게 일반적인데요. 상식 같은 경우는 50문제인데 25분을 줘요. 이제 두 문제당 1분이란 얘기죠. 뭐 오래 걸릴 이유가 없다는 얘기죠. 네가 알면은 맞추는 거고 모르면 빨리 넘어가는 거니까 뭐 생각한다고 생각 머리에서 나오는 게 아니니까 약간 이제 그런 특징을 갖고 있어서요. 상식은 직무적성 검사반에서는 다루진 않고요. 그래서 이건 이제 아예 따로 이제 커리큘럼이 구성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언어 수리, 추리, 공간지각, 사무지각 이렇게 이제 구성되어 있는 직무적성 검사에 관한 내용을 보자면, 우리는 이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언어 같은 경우는 약간 국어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어제 문제적 남자? 혹시 이제 문제적 남자 프로그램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거는 뭐 봐두시면 좋아요. 인적성이랑 딱 맞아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뇌풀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인적성하고 비슷한 내용들이 좀 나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요즘은 그런 거 없는데 초창기에는 면접에 관한 얘기들도 많이 해줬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문제를 내고 그 문제에, 그러니까 실제 면접 시험에서 나왔던 문제다라고 하면서 문제를 내주고 그 문제에 답하는 이제 그 5, 6명의 그 대답을 보고 이런 점이 좋았다, 저런 점이 좋았다 이러면서 해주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받으면 좋은데 어쨌든 어제 문제적 남자 같은, 어제 이제 일요일 밤에 하는데요. 어제 문제적 남자도 저도 오다 가다 봤는데 이제 언어 영역 이러면서 또 이렇게 시험을 보고 수능 뭐 100일 남았나 봐요. 그 수능 100일 특집 뭐 이러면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능 만점자 한 3분 정도 불러다 놓고 이렇게 이제 뭔가 얘기를 진행하던데 어쨌든 간에 거기서 나오는 언어 영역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이제 직무적성검사 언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국어 같은 거요. 그래서 언어 선생님은 따로 계시고요. 그 다음에 수리 같은 경우는 이제 수학하고 관련됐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는 이거 수리를 수학처럼 공부하면 망합니다. 얘는요. 그러니까 수리는 수학이 아니라 수리는 그냥 숫자 가지고 노는 약간은 이제 숫자를 가지고 노는 약간 IQ 테스트라고 보기는 힘들고 약간 논리적인 사고 뭐 이 정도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수리 같은 거 공부하면서요, 이게 대부분의 직무능력 평가에서는요, 저거를 가지고 무슨 미적분을 하게 한다거나 뭐 아니면은 뭐 삼각함수를 풀게 한다거나 이런 거 없거든요. 가끔가다 이제 순열 조합에 관한 얘기가 좀 나오긴 하는데요. 경우의 수 따질 때 왜 있잖아요. 눈과분들은 되게 싫어하는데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거 보면 되게 머릿속에서 옛날에 봤던 기억만, 이런 걸 봤던 기억만 남아있거나, 이런 봤던 기억도 없거나, 그죠? 아니, 이제 이거 보면은 그냥 간단하게 20이지 이렇게 나오시는 분도 있고요. 그죠? 뭐, 이런 거를 공부해야 되는 경우도 가끔은 있는데요. 보통 이제 이런 직무능력 평가에서 수리라고 하면 보통 어떻게 정의 내리냐면 중학교 정도의 수학 실력을 갖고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들, 뭐 이 정도로 정의 내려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접근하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괜히 어렵게 문제 접근하는 것 때문에 쉬운 문제를 쉽게 푸는 방법을 놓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수리 선생님께서 이것도 이제 제가 하는 건 아니고요. 수리 선생님께서 이제 잘 말씀을 해주실 겁니다. 그 다음에 추리하고 공간지각, 요게 이제 저랑 사무지각까지예요. 이렇게 해서 저랑 이제 공부를 하게 될 부분인데요. 요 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지도 간단하게 일단 보도록 할게요. 추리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추리이기도 하고 실은 여기 있는 이 인적성에서 많이들 힘들어하시는 테마 중에 하나인데 또 의외로요, 본인이 알고 있다고 착각하는 그런 테마 중에 하나가 있어요. 일단 언어 추리가 제일 중요한데요. 이 언어 추리하고 이 언어하고는 다릅니다. 이 언어는 그냥 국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언어 추리는 약간 논리 이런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언어 추리는 다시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서요. 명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퀴즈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오늘 자료 보시면 명제하고 이제 퀴즈의 앞에 부분에 대한 것이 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명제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게 이런 거 많이 생각하죠. 오랜만에 보시죠. 아니면 뭐 약간 이제 문과분들이라면, 아니, 문과가 됐건 이과가 됐건 오랜만에 보는 건 맞고요. 이게 근데 이제 P면 Q이다. 아니면 조건 명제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뭐라 할 때 정석에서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럼 이게 나오면 또 자연적으로 머릿속에서 나오는 게 뭐 대우 이런 게 이제 나오죠. 그래서 이제 대우로 하면은 Q가 아니면 P가 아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문제를 풀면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고 명제는 넘어가는데 반의 반도 모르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대우가 중요한 건 맞는데요. 대우에서 얘기가 끝나게 되면 명제에 대해서는 요즘 인적성을 보면 명제에 대해서는 그거만 알아서는 문제를 풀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나중에 말씀을 드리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퀴즈라고 하면 이거는 보통 이제 퍼즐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건데요. 누가 왼쪽에 있다, 오른쪽에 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뭐 1층에, 그러니까 왼쪽에 누가 살고 2층에 누가 살면 3층에 있는 뭐 남자의 혈액형은 뭐냐 뭐 이런 거 물어보는 거 있잖아요. 밑도 끝도 없이 뭐 이런 거. 그래서 이제 나열하는 거, 순서 나열하는 거나 아니면 이제 저는 속성 연결하기라고 부르는데 표를 그려서 문제를 해결하는 거, 뭐 이런 거나 아니면 또 되게 사람 머리 아프게 하는 것 중에 하나 테마가 뭐냐면 진실거짓이 있어요. 그래서 진실거짓이라고 하면요, 이렇게 뭐 여러 사람이 뭐 이 중에 범인이 하나 있다 이러면서 뭐 한 네 사람 다섯 사람의 얘기를 듣고 나더니 이 중에 거짓말하는 사람도 하나 있다. 그랬을 때 거짓말하는 사람은 누구냐, 혹은 이제 범인은 누구냐, 뭐 이런 거 찾는 문제 있잖아요. 이게 이제 진실거짓 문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여기에서요, 명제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언어 추리가 여기 전체적으로 저랑 이제 같이 공부할 이 부분 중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을 차지해요. 왜냐하면 변별력이 되게 크거든요. 그러니까 퀴즈 같은 경우에도 이게 되게 어려운 퀴즈, 공간지각에서 되게 어려운 공간지각. 그러니까 미친 듯이 머릿속에서 돌려야 되는 그런 식의 공간지각. 그거 말고는 푸는 방법이 없는. 뭐 조각을 모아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조각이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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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져 있는데 막 수도 없는 조각으로 잘라져 있고 이런 것 중에서 뭐 찾아봐라라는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왕도라는 게 많이 없기 때문에 변별력이 그렇게 생기거나 혹은 연습으로 확 올라가거나 확 내려가거나 그러지 못하는 테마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것들은 연습만 하면 좀 올라가긴 하는데 누구나 한 그 정도까지만 올라가는, 그 이상으로는 천재적인 애들만 그냥 풀 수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쟤는 어떻게 저런 걸 보지? 뭐 이런 애도 있죠. 그런 애들만 푸는 게 아니, 그런 애들만 푸는 정도 일뿐 연습으로는 거의 이만큼밖에 못 올라가는 약간 이런 식의 테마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서는 별로 변별력이 안 생겨요. 왜냐하면 누구나 이만큼은 연습을 하고 누구나 이만큼은 가거든요. 이렇게 나오는 애들은 그냥 이건 어떻게 우리가 극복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다른 문제를 빨리 푸는 걸로 극복을 하는 수밖에 없죠. 뭐 이런 것들이 있고, 하여튼 간에 공간지각 이런 데서는 이런 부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변별력에서 좌우하는 부분은 그렇게 많진 않은데 여기에 비해서는 언어 추리 같은 경우에는요, 약간 변별력이 꽤 많아요. 왜냐하면 공부하는 거랑 공부 안 하는 거랑 차이가 되게 크거든요. 알고 있는 거랑 모르는 것의 차이가 꽤 큰 부분이 또 명제 부분이에요.
특히 명제 부분이요. 그 다음에 퀴즈에서도 여기 두 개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얘 두 개도 약간은 좀 아까 얘기했던 그거랑 비슷해요. 공부를 해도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긴 하는데 합격선까지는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합격선까지는 올라가긴 하는데 보통 그 위에서도 간당간당한 부분들이 많은데요. 또 천재적으로 잘 푸는 애들은 또 천재적으로 잘 풀어요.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나는 왜 저렇게 못할까라고 생각하는 공부 방법은 아주 틀린 공부 방법이에요. 그거는. 이거는 뭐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인가 보다. 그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 그 사람은 다른 과목을 나보다 못하겠지. 뭘 생각하고 넘어가야 되지. 내가 죽어도 여기까지 올라가야 되겠다라고 고생하면서.